자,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어깨를 넓힐 수가 있냐라는 궁금증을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분명한 거는 이제 유전적인 영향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성장기 때 운동을 했느냐 아니면 어떤 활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어깨 골격이라든가 이런 기본 프레임이 달라지게끔 됩니다. 이제 제가 느끼는 바로는 어느 정도는 운동을 통해서 좀 확장이 가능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실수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삼각근에 대한 deltoid에 대한 운동만 한다는 거죠. 삼각근 운동을 아무리 해도 삼각근은 요거예요, 그냥. 이게 넓어지는 거랑은 상관이 크게 없지 않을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삼각근하고 연결되어지는 근육무리들을 같이 트레이닝을 하는 거죠. 그러면 가슴 상부, 그리고 광배근, 그리고 삼각근이 같이 적절하게 맞물린 프로그램이 진행이 된다면 더 넓은 느낌의 어깨 라인, 그런 프레임을 완성할 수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트레이닝을 그렇게 해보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확 올라와요. 엄청 넓고 큰 느낌을 펌핑 돼 갖고 그런 느낌이 만들어지거든요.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박태환 선수나 그 소지섭 같은 수영 선수 출신들을 생각해 보면 어때요? 우리가 생각해도 수영 선수 출신 아니면 수영 선수들은 어깨가 넓죠. 뭔가. 그 이유는 스트로크 동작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 스트로크 움직임 자체는 광배근, 등을 사용하는 움직임이죠. 등이 넓어져야 기본적으로 가슴 라인이라든가 이 뭐랄까 어깨에 대한 프레임이 더 이렇게 확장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밀리터리 프레스 삼각근 운동이죠. 전측면 삼각근 운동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그럼 프레스 계열의 어깨 운동, 삼각근 운동과 광배근 운동, lat pulldown이라든가 풀업, 그리고 barbell row, barbell pullover 이런 동작들, 그리고 가슴 상부 운동인 incline bench press, 그리고 incline dumbbell fly, 뭐 이런 동작들, incline dumbbell press, 이런 부분들, 같이 적절하게 잘 혼합해서 동작을 해주면 아마 훨씬 더 넓은 이 어깨 프레임을 완성시킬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직접 해보시고 또 일반인분들도 그렇게 동작을 해보시면 스스로 아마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너무 이 위쪽 부분을 확장시키는 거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근육 불균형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 그러면 능형근이 약해지고 척추기립근이 약해지고 그럼으로써 또 일어나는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를 넓히는 동작에 대한 부분은 지금 제가 이야기해드린 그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다양한 균형을 맞춰서 하는 운동이 같이 진행이 되어야 되겠죠.